대우버스가 울산 공장을 폐쇄하고 베트남으로의 이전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 앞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사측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공장 운영을 중단하겠다고 통보하면서 노동계 반발이 격화되고 있습니다. 이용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대우버스 경영진이 지난 팔 일 노조에 보낸 통보서입니다. 지속된 경영 악화와 코로나십구 여파로 고객 수요가 줄었고 직원들의 특근 거부 등으로 차량 완성이 불가능하다며 당장 일주일 뒤인 오는 십오 일 생산 라인을 중단하겠다는 내용입니다. 대우버스는 이와 함께 오는 십오 일부터 식당 운영과 통근버스를 운영하지 않겠다고 노조에 통보했습니다. 노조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노조는 올해 일 분기 국내 버스 전체 판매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팔 점 삼 퍼센트 감소한 반면 대우버스는 오히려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며 사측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생산 라인 중단 역시 사측이 공장을 폐쇄하고 베트남으로 이전하기 위한 계획의 일부라는 입장입니다.
유월 십오일부터 공장 폐쇄를 하겠다라고 해서 저희들 전 조합원들 함께 공장을 지킬 겁니다.
대우버스 울산 공장 근로자는 약 육백여 명, 이들의 가족과 하청업체 근로자 등을 고려하면 이번 생산 중단 조치가 지역 경제에 미칠 영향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
상황이 악화돼서 진행이 되는 거라면 서로가 합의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장을 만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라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대우버스의 베트남 공장 이전 선언 이후 노사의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갈등이 점차 고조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.